미국에 살고 있는 우리 일상생활 속에 중국 정부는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몇 가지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정부는 많은 미국 시스템에 영향을 미치지만 가장 해로운 노력 중 하나는 교육 시스템을 겨냥한 것입니다. 미국 대학 시스템에서 중국 정부의 주요 목표는 차세대 미국 리더십에 영향을 미치고 중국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것, 주로 중국 정부와 연결되어 있는 중국 학생들을 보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는 것, 그리고 주요 연구대학의 정보 및 연구를 수집하는 것입니다. 2020년 미국 교육부는 하버드, 예일, 스탠포드와 같은 대학을 포함한 많은 대학들이 총 65억 달러의 해외 자금을 지원받았고 보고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지원받은 해외 자금은 대부분 중국이었으며 이 같은 증거를 통해 대학들이 중국 정부와 협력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 미국에 있는 수많은 대학들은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허용할까요? 중국 정부는 많은 투자와 노력 끝에 이들이 미국의 최선의 이익에는 관심이 없게 하고 자신의 권력과 돈을 쫓아가게 만듭니다. 또한 미국 교환학생의 3분의 1은 중국 출신이고 그들 중 다수는 연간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등록금 전액을 지불하면서 때때로 기부금도 주고 있습니다. 중국 교환학생 외에도 미국 교수들마저 중국 정부를 돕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버드의 화학과 화학생물학 책임자이었던 찰스 리버 박사는 중국 정부에게 나노기술 연구에 대한 접근권을 부여했으며 중국 공산당을 대신하여 일할 다른 교수와 학생들을 모집하는 비용으로 매달 5만 달러를 받았고 이 행위는 천재능 프로그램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웨스트 버지니아 대학의 교수 제임스 패트릭 루이스는 육아휴직을 요청한 후 중국으로 가서 연구를 했으며 한 달 반 동안 약 25만 달러를 받았습니다. 미국 대학에 대한 중국 정부의 노력 외에도 공자학원과 같은 공립교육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는 중국어와 문화를 홍보하는 변명으로 중국 공산당의 비전과 사람들이 중국을 이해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치기 위한 목표로 하고 있고 2006년부터 2019년까지 중국 정부는 미국 내 학원에 1억 5천만 달러 이상을 지출했으며 2019년에는 수십 나라 중 집중된 미국, 일본, 한국에 530개의 공자학원이 생겼으며 현재 중국 정부는 공자학원에 연간 약 100억 달러를 투자하고 있다.
야오밍이 NBA 리그에 합류했을 때 프랜차이즈는 그를 업계에 더 많은 시청자와 고객을 유치할 수 있는 기회로 여겼고 중국 정부는 그를 자산으로 보았다. 2004년 마이클 조던이 나이키를 홍보하기 위해 중국 간 후 수익은 증가했고 이후 야오밍이 새로운 프로모터가 되었습니다. NBA에서 활약하는 야오밍을 보면서 사람들은 중국과 중국 정부에 대한 강한 이미지를 조금씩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야오밍은 어떻게 농구선수가 됐는지 알아봅시다. 브룩 라머의 Operation 야오밍이라는 책에서는 그의 부모는 키 때문에 강제로 농구선수가 되었다고 나와 있고 6피트 3인치인 어머니와 6피트 8인치인 아버지는 사랑해서가 아닌 공산당에 의해 부부로 커플이 됐다고 말합니다. 또한 야오의 어머니는 어린 시절 레드가드이었고 레드가드는 1966년에 마오쩌둥 주석이 동원한 학생 주도의 대중적 준군사적 사회운동으로 마오쩌둥은 중국에서 공산주의자를 당으로 이끌고 종신 독재자가 되었다. 그 둘로 인해 태어난 야오밍은 부모님처럼 어릴 때부터 키가 컸고 어쩔 수 없이 농구 캠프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야오밍이 NBA에서 슈퍼스타로 거듭난 것 외에도 의류부터 장비까지 대부분의 NBA 상품은 중국에서 생산되고 이 프랜차이즈는 제조사업 외에 스트리밍 서비스에도 어마어마한 금액에 텐센트와 같은 중국 회사들이랑 계약을 맺은 점들이 중국 정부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얻은 권력은 2019년 다릴 모리가 민주화 운동가인 홍콩을 지지하는 트윗을 올렸을 때 NBA 프랜차이즈와 제임스 하든, 레브론 제임스 같은 선수들이 사과하기 시작하므로 중국 정부가 돈으로 산 힘은 무섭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I don't want to get into a feud with Daryl Morey, but I believe he wasn't educated on the situation at hand.
중국 정부를 거슬리게 하는 경우에는 대기업 회사들이 수익을 잃을 것이고 르브론 제임스가 스폰받은 나이키와 코카콜라 같은 대기업도 타격받음으로 그의 이익이 위태로워질 것이라는 사실을 알기에 두려웠던 건 아닐까요? 또한 알아야 할 사실은 나이키와 코카콜라는 미국 기업을 중국 위구르 지역에서 제외시키려는 법률에 반대하여 로비 활동을 했던 주요 기업들이라는 것입니다. 위구르 지역에는 중국 정부가 이슬람 소수민족에게 고문, 투옥, 값싼 노동력을 강요하기 위해 세운 수용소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집단 학살과 비인도적인 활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중국은 어떻게 할리우드를 장악했을까요? 처음에 할리우드는 중국의 지적재산권 도용에 대한 권리를 큰 소리로 표명했습니다. 그러나 비디오를 불법 복제하는 전 세계의 거대한 국가를 상대할 방법이 거의 없다는 것을 곧 깨달았고 그들을 막으려는 대신 잠재적인 수익 증대를 위해 중국 정부와 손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중국 정부는 늘 그랬듯이 이것을 자신들의 이익을 위한 위대한 기회로 여겼습니다.
할리우드가 중국 정부 쪽으로 힘이 넘어간 중점은 팬데믹부터였습니다. 2019년까지는 미국 박스오피스 티켓 판매량은 중국보다 훨씬 많았지만 2020년에는 중국이 약 10억 달러 이상으로 미국을 앞질렀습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할리우드는 중국 관객을 중요시 여겼고 중국은 이로 인해 권력을 갖게 됐습니다. 중국 엘리트를 두려워하는 할리우드 엘리트의 예가 뮬란 제작에서 나타났습니다. 이 영화는 위구르인의 인권 침해로 유명한 지역에서 촬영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작진과 감독은 중국 경영진에게 감사를 표현해서 언론의 논란이 됐었다. 하지만 중국의 영향력은 경영진에게만 국한되지 않고 존 시나 같은 연예인에게도 전해집니다. 존 시나는 한 인터뷰에서 새로 나온 영화 분노의 질주 9를 홍보할 때 대만인들이 처음으로 볼 수 있다고 말했고
台湾是第一次国家看到
그 후 곧 소셜미디어에 나타나 대만이 실제 국가임을 인정한 것에 대해 중국 대중한테 정중히 사과했습니다.
我有一个错误，我必须说，现在就是很很很很很重要。我爱更尊重中国，更中国人。我很很抱歉对我的错误。
또한 탑건2와 같은 영화에서는 파라마운트와 텐센트 회사가 협력하여 영화를 제작했지만 중국 정부에게 문제되었던 톰 크루즈스 재킷에 있는 대만과 일본 패치를 제거하기 위해 편집해야 했습니다. 이 영화 말고도 리메이크 영화인 레드 던은 공산주의 침략에 맞서 싸우는 10대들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로 중국 공산당이 점령군으로 촬영됐는데 중국 시청자들의 마음은 얻지 못할 두려움에 중국인을 북한인으로 바꾸고 CG 편집에 수백만 달러를 들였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 잘못 얘기하면 취소될 수 있으니 여기서 얘기는 못하지만 여기에 제시된 예외에도 부패한 바이든 가문과 포시와 같이 많은 엘리트 정치원들을 개인적으로 조사하여 어떻게 그들은 개인 이익을 위해 중국 정부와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길 추천드립니다.